그 버스 터미널이 있는 역까지 어떻게 갈까 고민하다가 보니까 기차가 있는 거예요. 일 점 이밖에 안 해요. 그 트램보다 더 싸요. 그래서 편하게 우리 집에서 바로 기차역에서 타고 지금 버스 정류장이 있는 기차역으로 이동합니다.
버스. 리옹 안녕.
여기 나오면 버스 정류장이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계단을 올라와서 여기 왼쪽으로 가서 이 문을 당기면 여기 가운데 쪽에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자 거는 쭉 들어가면 되고, 네, 여기 휴지가 있고, 여기 화장실이요. 무료입니다. 예전에는 여기가 버스 찾기 어려워서 악명이 높았는데 전광판에 잘 나옵니다. 블라블라 버스인데 샤모니가 없어서 여기 와 있는 다른 애를 보니까 여기 블라블라카에 우리 버스 넘버 해가지고 샤모니 가는 게 있네요. 버스에 무사히 탔습니다.
À la sortie d'Annecy, c'est pareil. À la sortie d'Annecy.
산 좋아하고 산 좋아하는 우리 엄마.
لاباس الحمد لله. ما ما même Azdin, il vient travailler. C'est au téléphone. Non, non, c'est c'est Najat.
Ça va?
너무 이쁘다.
몽블랑 왔어요.
아니 여기 두근거리는 거를 생각해보면 뒤에 파리 일정을 여기다 다 몰빵했어야 돼. 아, 살짝 아쉽다, 그지?
파리 가면 쇼핑해야지.
파리 육 일이나 있는데.
<laughs> 육 일 동안.